바랍니다.
시골도 아닙니다. 시골쟁이 등산을 갑니다.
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열심히 함께 일하게 되길 바랍니다. 저는 이 소중한 땅에 기회가 넘치게 하고 싶습니다. 가난해도 희망 있는 나라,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, 땀 흘려 노력한 국민이면 누구에게나 성공의 기회가 보장되는 나라, 그런 나라를 만들고자 합니다.
시흥동으로. 그래요? 제가 이상국
국민의 마음속에 있는 대한민국 지도를 세계로 넓혀 나가겠습니다. 세계 문물이 거침없이 들어와서 이 땅에서 새로운 가치로 창조되게 하겠습니다.
몇 호차?
그래야 대한민국이